네.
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베풀 수 있는
음. 음.
협동조합이 될 것이다.
아, 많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협동조합이 될 것이다. 백- 설 선생님 또 놓으세요.
아, 저요?
어, 이어서 하는 거 이거는.
아, 그,
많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힐링 플랜트가 되고 또
어, 어, 많은 사람들이 모일 것 같다.
음. 아, 많은 사람들이 모일 것 같다.
음.
또 대표님 오시 아, 대표님 맨 나중에.
많은 사람이면 요 정도는 돼야 많은 사람 아닌가요?
예, 많은 사람. 음.
너무 잘 어울리네요.
네.
제가 들어가겠습니다.
예.
그렇게 해서 힐링 플랜트리는 이렇게 주변도 환경도 어, 하늘나라 같은 그런 어, 이제 이렇게 극락 아니 이게 이게 뭐라 그럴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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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천국, 천국.
천국, 음, 천국 같은 그런 곳이 될 거다.
음. 음. 라미 작가님.
곳으로 바뀔 거다.
네.
음.
그리고 이곳에는 꽃들이 있고, 그리고 이 멋진 나무, 율마나무도, 아이고, 네, 율마나무도 이렇게 있고,
음. 음.
뭐,
네.
음.
그리고 이렇게, 음, 우리의 마음은 이렇게 밝고 빛나고, 그리고 또 모든 음, 사람들이 좋아하고 힐링이 되는 그런 곳이 될 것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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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박수.
네.
예, 여기까지입니다.